안녕하세요. 저는 페임레코즈에 소속돼 있고 딕키즈크루에 소속돼 있는 덱스라고 하고요. 그리고 한국예술원의 면접을 보게 된 이상훈이라고 합니다. 일단 제가 트랙을 너무 좋아하는 낯선 교수님한테 제 곡을 들려드린다는 게 너무 떨렸고요. 그리고 조금 뭐랄까 작년에 못했던 그 대학 시험의 그런 떨림을 느끼다 보니까 다시 고등학교 때로 돌아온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이상했어요. 엄청 떨렸어요. <laughs> 공연할 때보다 더 떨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웃긴 게 제 트랙을 들려줄 때마다 어떤 분이든 다 떨리는 것 같아요. 그거는. 저 무대는 별로 안 떠는데 <laughs> 처음에 좀 제가 필드로 먼저 하게 돼서 좀 기초적인 게 많이 모자라는 걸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좀 예전에는 좀 개인 레슨으로 좀 채워보자 해서 좀 개인 레슨 찾아봤는데 좀 여건이 맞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좋은 학교가 있다면 무조건 지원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좀 찾다 보니까 제가 배우고 싶은 곳에 집중할 수 있는 학교가 한국예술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고민을 하다 지원하게 된 것 같아요. 제가 요번에 나온 혼성그룹 카드라는 그룹이 있는데 거기 데뷔 앨범부터 제가 듣고 있었어요. 근데 거기 트랙을 쓰신 분이 이제 낯선 교수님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트랙을 너무 좋아해서 진짜 배워보고 싶다, 진짜 기회가 된다면 개인 레슨이라도 무조건 하고 싶다 했는데 학교에 또 마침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잘 알 것 같아요. 만약에 뭐랄까 지금 필드에 나가고 싶은 친구들이 있다면 마음을 너무 잘 알 것 같아요. 저도 그거를 고등학교 때부터 너무 고민하고 너무 힘들어했으니까 저는 좋은 기회가 있었지만 근데 그게 조금 너무 힘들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같이 할 친구들이 없었어요. 그러니까 솔직히 작곡가를 지망하는 친구들은 동네에서 한두 명밖에 없거든요. 요즘 뭐 서울은 모르겠지만 제가 살던 동네는 한두 명밖에 없었는데 그게 너무 저는 아직도 있어요. 솔직히 뭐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도 프로듀서는 두 명이지만 제가 원하는 음악을 같이 하는 프로듀서의 친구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마음을 맞는 사람들과 같이 하고 싶은 음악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같이 친해진다면 저는 그걸 먼저 할 것 같아요. 막 같이 작업하고 음악 얘기하면서 놀고 뭐 기회가 된다면 술도 먹고 <laughs> 놀러도 다니고 그러면서 조금 같이 재밌게 음악하는 게 너무 하고 싶어서 그렇게 된다면 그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건 모든 걸 다 배울 거고요. <laughs> 저한테 이득이 된다면 다 배울 거고요. 제 포부는 조금 제가 하고 있는 음악에서 제 이름으로 한 획을 그어보고 싶어요. 욕심이 너무 많아서 뭐든지 제가 짱이어야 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네, 그건 변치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세운 계획이었는데 지금까지 변치 않은 거면 제가 그게 맞는 것 같아서.